흑연 싹. 숟가락이 네 개가 왔네. 숟가락이 네 개가 십 레전드잖아 지금. 술 한잔 먹을 때 있었거든요. 뭐 술 먹고 뭐 한 번씩 뭐 여자애들도 올 거 아니야. 매, 매우 배부르잖아 지금. 말딱 써 있다고 진짜로. 아 존나 힘들다. 네, 어제 술을 좀 먹었습니다. 예. 교형사 오냐고요? 뭔데요 그게? 그게 뭐죠? 연기라고요? 아, 그러니까 연기도 알아야 연기를 하죠. 그 좀 대사가 있어야 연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는데요? 오밥이요? 오밥은 진짜 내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유튜브로 좀 보고 있었어 이렇게. 근데 십 레전드 김치찌개와 십 레전드 김치찜을 내가 먹는 걸 봤단 말이야. 근데 개지리길래 그거 시켰습니다 진짜로. 어. 아니 또 치식이 아니라고요 진짜. 나 오랜만에 먹어 진짜로. 나 개인적으로 지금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나 좀 설레는 상태인데. 어. 아 뭔가 그리고 나는 내가 요즘 들어서 술을 좀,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저를 너무 고평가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진짜 술을 잘 못 먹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술을 마시면서 해독 시간이 좀 빠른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중간 부분부터 술고래들 특이라고요? 아 계속 그 동화가 고래 얘기가 나오잖아. 우영우가 갑자기 생각났다. 자꾸 우영우 본다. 우영우 보고 있는데 내가 맨날 동화한테 그랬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주 고래퀴즈 같습니다 이러니까 갑자기 혹등고래. <laughs> 아 그 새끼 이제 나한테 오버에서 혹등고래로 진화했어. 아 좀 웃긴 거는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아. 예. 왜 이렇게 뭔가 바쁘게 산 것 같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쁘게 살긴 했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내가 그래서 이십사 시간을 좀 최근에 이틀 좀 이틀 이틀 정도 했으니까 프레이 소대장이랑 합방하고 나서 그날 술 처먹고 부산 갔어? 부산을 밤새고 갔다가 온 게 내가 봤을 때 레전드 레전드 빡게임이었어요 진짜로. 동선 십 병신 같은 레전드 동선이었어요. 거의 동선 거의 주보리급. 예, 주보리급 동선이었는데 진짜 빡세긴 했어 그거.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문제가 우리가 심신미약 상태였어요. 술을 좀 마셔서 자가 판단이 잘 안 됐고 그, 그날 맨, 애초에 그, 잠깐만 좀 시작으로 돌아가 보자. 경호랑 나랑 종인이 형, 동아 이렇게 넷이서 먹고 있는데 나 진짜 네 시까지 먹고 가야 된다 이러면서 경호가 이제 와, 와서 이제 네 시간 꼭 가겠다라는 이제 의지를 하면서 네 시까지 마셨어. 종인이 형이랑 진짜 갈래? 아 진짜 나 형 가면 감. 저 종인이 형은 아 어 진짜 두, 투신아 너 가면 간다고 종인이가 이러면 서로 그 지랄을 진짜 한 시간 반 정도 했어요. 한 시간 반 정도. 예. 진짜 택시 잡는다? 진짜 부산 진짜 부산 가? 이래가지고 결국 그렇게 해가지고 부산을 가게 됐지. 그러니까 이게 누리한테는 좀 미안한 말일 수 있지만 보리밥 아쉬웠습니다. 지금에서야 말합니다. 예? 부산에 가서 보리밥을 먹는다? 거의 뉴욕에서 김치를 먹는 것과 다름이 없다. 그러니까 맛이 없다는 거 아니었어. 우리가 술을 먹고 가가지고 메뉴로는 굉장히 십상타치긴 했어요. 첫 숭늉 이렇게 딱 먹, 먹 이렇게 딱 해가지고 딱 먹는데 그냥 진짜 극락인 거야. 그래서 국밥을 먹고 싶었어요. 그냥 부추 착착 양파 착착 해서 넣어 먹으면 그냥 바로 씹 극락이었잖아요. 밥 먹고 뭐 하냐고요? 그건 미정이에요. 일단 솔직히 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방송 켰어. 일단 밥을 먹어야겠다. 일어났는데 배가 씨, 너무 고프더라고? 밥을 먹기 위해 방송을 켰어요. 예. 삭발 한번 하자고요?
피아사파를 왜요? Oh yeah, man! He's coming, he's coming, he's coming! 아 근데 진짜 배가 너무 고팠어요, 여러분들. 오늘 진짜 나 배가 많이 고팠어. 어제 소고기 맛있었냐고요? 그냥 걔 족됐어요, 진짜로 그냥. 걔 리얼 존마탱이었잖아. 아 요즘 이거 말투 중독돼가지고. 아 지금 나 진짜 행복하잖아 지금. 지금 너무 배고프잖아. 배가 너무 고프잖아 지금. 빨리 먹어야겠잖아. 밥 두 공기잖아. 어? 족같다고요? 알바 아니잖아 지금. 지금 매우 신났잖아. 매우 신났잖아. 아? 아니 뭐야 이거? 아 이거 뿌개졌어. 돌아왔네? 뭐냐 이거? 숟가락이 네 개가 왔네? 숟가락이 네 개가? 십 레전드잖아 지금. 매 많이, 많이 배고프잖아 지금. 매우 화나지 않아 지금? 좀 정리해야 되잖아. 엘씨케이에 언급됐다고요? 왜 또 언급이 됐지? 언급할 그게 채환이 경기인가 오늘? 아 어시스트 이 위? 어. 당연하잖아 그거. 나 오래 했잖아. 엘씨케이에서 오래 썩었잖아 나 지금. 아 근데 일 인용 김치찌개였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아 양이 또 이거. 왜? 어, 십 레전드잖아. 오늘 이걸로 오늘 삼시세끼 다 먹잖아 이거 오늘. 나 지금 매우 신났잖아 지금. 어, 와와와와와. 오늘 심지어 꽁치 김치찌개잖아. 유하 오늘의 메뉴스 한식입니다. 이것은 이제 꽁치 김치찜이고요. 이건 멀리 못 갔는데 삼겹살 김치찌개입니다. 잘 먹겠지 않아? 같은 종류가 아니야. 야 그러면 이게 같은 종류라 치면 뭐 골프랑 뭐 축구랑 같은 게임이냐? 구기 종목이니까? 그건 아니지. 그래서 저는 꽁치를 굉장히 좋아해요. 예, 오랜만에 꽁치 이렇게 먹으면 좀 굉장히 맛이 좋거든요. 꽁치 맛있겠잖아. 싹. 음. 음. 그리고 찜에 김치랑 김치찌개랑 김치찌개에 있는 찌, 김치랑 또 달라. 근데 이 대벌레 말투를 왜 쓰냐면 진짜 갑자기 술 처먹다가 갑자기 롤체를 하자는 거야. 그 새끼가 성경호가 자기 마스터 찍었다고. 그래가지고 일반 게임 했거든? 나랑 동아랑 바로 나 일 등 해버렸잖아 지금. 경호가 사 등인가 하고. 진짜 못하잖아. 흑양 싹. 음. 아, 와, 너무 얼큰하다, 너무 얼큰해. 와. 근데 꽁치 진짜 많이 넣어준다. 꽁치 리얼 보약이잖아 지금. 가지튀김이요? 어, 너무 혐인데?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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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좀. 외국에는 가지를 가지 위에 치즈를 올려 먹어? 진짜? 좀 신선한데? 한 입 싹. 음. 아, 와, 내 해장 좆된다 진짜. 와. 누구인데 게스트 어디냐고요? 전대요. 예. 나 술 한 세 병? 세 병 마신 것 같은데? 아니, 난 술 잘 못 마셔 얘들아. 뭐 자신이고 나발이고 저는 술 못 마셔요. 난 술 못 먹는다 진짜로. 난 술 진짜 못 먹잖아 진짜. 농담 아니라 진짜잖아 지금. 싹.
음. 두 번째. 전 민식, 미친 한식만이에요. 미친 한식만. 그냥 한식이라는 게 아니라 밥을 좋아해. 예. 그냥 뭐 쌀. 야, 근데 흑미가 근데 여러분들 그 쌀 자체를 수확하면은 흑색인 건가? 색깔을 입히는 건 아니겠지? 딱 태어나 보니까 흑미인 거겠죠? 아, 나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색칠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꽁치 쌀? 음. 왜 꽁치뼈는 그냥 먹어요. 왜냐면 꽁치뼈는 좀 약해가지고 잘 부서져요. 잘 으스러집니다. 뭐 이제 꽁치 구이 이런 거는 뭐 좀 빼야 될 수도 있는데. 아, 땀 너무 난다. 예? 그래도 잘 씹어 먹으라고요? 아이, 그럼요. 항상 조심하겠습니다. 계속 먹어야 되니까. 그 옛날에 맨날 우리 집에서 술, 술 한창 먹을 때 있었거든요? 뭐 술 먹고 뭐 한 번씩 뭐 여자애들도 올 거 아니야. 그럼 여자애들 물품이 하나씩 생겨. 뭐 루즈, 머리핀, 머리끈, 뭐 그런 뭐 여자애들 용품도 있잖아. 주인을 못 찾고 있습니다. 루즈, 루즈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힌트가 루즈 아니야? 아, 틀이라고요? 그게? 어? 꽁치 하나밖에 안 남았네? 그래도 해장을 너무 헤비하게 할 수 없으니까. 아, 루즈가 프랑스야? 근데 왜 나보고 틀이라고 하냐? 루즈면 굉장히 어? 그냥 있어 보이는 루즈, 루즈. 너네 어떻게 보면 지금 좋은 정보를 알아가고 있는 이제 이십일 세기 인플루언서 이런 느낌인데. 반갑다. 코, 코촌? 교촌? 뭐야? 아, 아 프랑스로 돼지라고요? 아, 이 씹새끼가. 아, 교촌인 줄 알았네. 아. 아, 잘 먹었다. 와, 해장 십 레전드 해장이었지 않아 지금. 매, 매우 배부르지 않아 지금. 나 지금 잘 수 있지 않아 지금. 나 이대로 방종하고 싶지 않아 지금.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Savannah.